구독자 형님, 누님, 아우님들 안녕하십니까? 퇴근을 하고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갈비를 뜯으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저랑 베트남 푸엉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아직 저희가 잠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시간이 멀기 때문에 그냥 말을 이런저런 핑계를 대기 싫어서 제가 그냥 헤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제가 또 해외 1년 동안 일을 안 하고 오래 지내다 보니까 이 벌어둔 모아둔 돈을 다 소진해서 돈도 벌어야 되고 또 저의 또 생활을 또 준비를 해야 되고 푸엉과 저의 또 미래를 준비를 하려면 제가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제가 푸엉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렇게 알아주시기 바랄게요. 인터넷에서 3만원에 구입한 갈비입니다. 맛 떨어지게 한번 구워가면서 먹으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예, 800g이고요. 국내산 갈비입니다. 맛있게 이거 하네요. 구독자님들이 보시기에 제가 항상 영상을 보시면 외롭게 보인다, 짠해 보인다 그러시는데 전혀 저 외롭지도 않고 짠하지도 않습니다. 바쁘게 일하면서 잘 지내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내년 1월 달에 베트남으로 푸엉을 만나러 갑니다. 형님들 서로 이렇게 떨어져 지내고 있지만 저희 자주 연락은 못하지만 가끔 영상통화 그리고 문자는 주고받고 있으니까요. 대한민국 짠한 아저씨 저 이렇게 매정한 사람 아닙니다. 육수를 부었어요. 이렇게 육수로 국물을 줄여가면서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고기가 맛있게 익어갑니다. 아주 한 잔 마실게요. 푸엉이하고 저하고 내년에 1월달에 만나서요, 푸엉을 한국에 데리고 올 수 있는 빠른 길을 제가 준비해서 푸엉을 한국에 데리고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는 이렇게 혼자 지낼 거고요. 내년에는 새로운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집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지만 내년에는 푸엉과 함께 여행도 같이 다니고 한국에서 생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잔 합니다.
좋다. 부엉이 지금 부엉마투어 고향 집에 가 있습니다. 어머니가 활동하시다가 팔을 좀 다치셨나 봐요. 그래서 집에 가 있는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다고 그러네요. 다음 주면 또 호치민에 돌아간다고 하니까요. 거의 다 완쾌가 돼 가신다고 하시니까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고향 집에서도 어머니도 제가 어떻게 지금 지내고 있는지 엄청 궁금하게 생각하시거든요. 열심히 직장 생활하면서 성실하게 잘 지내고 있다고 전해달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제는 푸엉 어머님하고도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서로 뭐 말은 잘 통하지 않지만 그래도 잘 지내는 인사 정도는 함께 나누고 웃으면서 통화를 했어요. 한 점 먹어볼까요? 약간 좀 짭조름하지만 맛있네요. 고추. 제가 여자가 없습니까? 친구가 없습니까? 외롭겠습니까? 여자는 베트남에 있고 앞으로 5, 6개월 있으면 베트남 가서 또 푸엉 만나고 짠. 그리고 또 여행도 할 거고 한국에 오면은 유튜브 촬영도 하고 여행도 같이 한국에서 하는 영상 보여드릴 거고, 또 푸엉이 영어 잘하잖아요. 푸엉이 우리나라 말 열심히 배우면 해외 어디든 가서 저희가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제가 그 장점을 잘 활용해서 늘 한결같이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형님들 절대 저에 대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5개월 있으면 또 함께하는 푸엉과 함께하는 그날이 옵니다. 갈비는 맛은 좋은데 역시 갈비는 숯불에 구워 먹어야 최고. 국물을 넣으니까 고기가 안 타서 좋거든요. 양념장 때문에 뚝배기가 타고 있네. <laughs> 담가놓고 닦으면 잘 닦입니다. 짠! 이 말씀은 제가 베트남 가기 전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형님들이 또 누님들이 아우님들이 궁금해하시고 기다려 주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부엉이 제 유튜브를 보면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술 좀 그만 먹으라고. 왜 영상에서 매일 술만 먹은 것만 나와요? 영상 촬영할 때만 먹는다 했습니다. 저 술을 그렇게 자주 먹지는 않았습니다. 영상 촬영할 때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마시는 거니까 좋게 봐주세요. 짠! 어떻습니까? 짠하지 않지요? 아우 더워. 에어컨을 켰는데도 불 앞에 있으니까 덥네요. 애비 처갓집에서 저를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 오냐고. 시간에 맞으면 내년에 푸엉하고 같이 또 푸엉 고향에 함께 갈 생각입니다. 인사를 드리는 게 자유때 도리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제 미래는 창창하니까요. 열심히 계속 꾸준하게 일을 할 거고 유튜브도 꾸준하게 할 거고 내년부터는 여행도 꾸준하게 할 겁니다. 국내 여행도 진행할 거고 해외여행은 무조건 합니다. 지금은 혼자 있으니까 좋은데 여행은 갈 수가 없어요. 혼자 또 다니면 푸엉이 보고 부러워하니까 내년에 함께 여행하는 모습, 푸엉 기쁘게 하는 모습 제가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내년에는 국내 여행도 가면 이제 산지에 유명한 음식 먹으면 행복한 모습, 여행과 그 또 주변에 좋은 식당, 음식도 소개해드리는 영상, 웃음이 끊이지 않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형님들 나쁜 말 하지 마시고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예, 꾸준히 봐주시는 우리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유튜브 조회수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한결같이 봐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좋은 인연이고 소중한 분들입니다. 그게 제가 유튜브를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내년에 베트남 가면 그동안 못 먹었던 음식도 먹으러 다닐 겁니다. 짠순이 푸엉 맨날 쌀국수에 <laughs> 곰탕 먹잖아요. 될 수 있으면 이제 좋은 데 좀 데려가서 데이트도 좀 할 겁니다. 짠. 소주가 더 맛있네. 역시 소주는 우리 구독자님하고 먹는 게 최고 맛있습니다. 형님들, 저 해외여행할 때 식중독 많이 걸렸던 거 알죠? 죽을 고비 많이 넘겼습니다. 의사가 이 사람 죽겠네, 한국 사람 죽겠네 이랬어요. 너무 심각해가지고. 그 말을 듣고도 푸엉이 저한테 오빠 걱정하지 마, 나을 수 있어 하면서 밤을 새가며 잠도 못 자가면서 병간호를 했던 여자입니다. 아플 때 힘들 때 제 곁을 지켜줬던 여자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쉽게 버리겠습니까? 행복할 때 옆에도 있었고 정말 힘들 때 옆을 또 지켜줬던 푸엉입니다. 제가 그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푸엉을 쉽게 저버릴 수 없어요. 빠른 시일 내에 데려오도록 할게요. 한국으로. 우리 나라로. 짠. 태어날 때부터 돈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능력이 없으면 능력을 만들면 되고 능력을 키우면 되는 것이고, 제가 뭐 지금은 돈이 없지만 그냥 돈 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되는 거죠. 왜 여자를 행복하게 못해주겠습니까? 이렇게 성실하게 살고 있는데 여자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짠.
자신 용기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열심히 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처럼 늘요. 이렇게 먹으니까 갈비 맛있네. 아무튼 마음은 착한 여자입니다. 그런 착한 여자 있다는 거 곁에는 없지만요, 멀리 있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에. 영상통화하면 마음이 짠해요. 우리 서로는 그리워합니다. 항상. 오빠 언제 와요? 빨리 와요. 금방 5월달 간다. 5개월 금방 간다. 열심히 살고 있고 미래를 위해서 항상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기다려 주십시오. 형님들 삶도 바쁘게 살고 계시지만 좋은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카메라를 지금 한 달 만에 키는 것 같습니다. 내가 2주 동안 감기에 걸려가지고 편집도 못하고 영상도 촬영 못하고 지냈거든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형님들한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어서 이렇게 퇴근하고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짠한아저씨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형님, 누님, 아우님들도 늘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 항상 웃으시고요. 행복한 모습 상상 많이 하시고 미래를 꿈꾸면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등갈비나 뜯어가면서 무지하게 맛있는데요? 짭조름하니 맛있네요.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차요? 아, 갈비는 이 맛이죠 정말.